주여 아버지,
함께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가던 그곳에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나 그 길을 보내. 예비하시고 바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의 길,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아멘. 세상의 길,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시다. 예수의 길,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이 있으니. 다시 한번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상황과 형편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가 되기 원합니다. 내 상황과 형편과 계산과 판단을 되지 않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결단을 이 시간 하길 원합니다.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믿음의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자녀가 되길 원하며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나의 소망자 되시고 승리가 되신 하나님, 내가 이 시간 주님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 의지합니다. 내 상황과 형편을 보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으며 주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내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먼저 선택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내 힘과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님을 잊지 않고 담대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다 잃어버려도 믿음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주님 주신 믿음으로 나를 뛰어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영광과 교회 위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불가능이란 없음을 믿으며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할 텐데요. 눈을 감고 오늘 들었던 말씀을 여러분 되뇌이길 원합니다. 왜 다윗에게 있었는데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자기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성경은 다윗의 입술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고, 또 다윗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군대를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왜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길 원하실까요? 믿음은 결단과 용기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결단과 용기가 없으면 믿음은 생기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골리앗 앞에 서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을 벌리길 원합니다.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일을 우리가 다 경험하길 원합니다. 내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나에게 맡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누구이고 무엇입니까? 나는 어떻게 골리앗을 무너뜨릴 것인가? 나는 왜 골리앗을 무너뜨리지 못하는가? 내 믿음의 capacity는 어느 정도인가? 내 믿음의 capacity는 어떻게 늘릴 수 있는 것인가? 목사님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말씀이 아니라 우리 가슴에 부담스럽고 내 영혼을 요동치고 내 영혼을 하나님을 위하여 춤추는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저는 기도 인도하시고 내려온 목사님 이후에 벌어진 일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 처음 있는 일입니다. 우리 이루는요, 나이는 어리지만 설교 시간에 졸지 않아요. 지금 찬양하러 싱어들이 올라오는데요, 벌떡 일어나가지고 뛰어나옵니다. 저는 이 일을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전반부에 하지 않았던 손을 들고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현장에 있으면 믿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더 큰 믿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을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새로운 믿음의 그 행함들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오늘 내가 무너뜨려야 될, 오늘 내가 넘어뜨려야 될 골리앗이 누구인지 무엇인지 오늘 이 시간 곰곰이 생각하며 우리 가슴에 부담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또 찬양하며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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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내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누구인가? 내가 무너뜨려야 될 골리앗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골리앗을 무너뜨릴 것인가? 나는 왜 골리앗을 무너뜨리지 못하는가? 주여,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해야 할 일을 오늘 이 시간 작정하고 주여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유산을 받을 수도 있고 상속할 수 있는데 믿음이 있어야 하고 용기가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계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믿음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하면 됩니다. 결과는 하나님이 주여 주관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곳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방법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상속자로 책임있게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주여 상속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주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 믿음의 주여 아버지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가시는 그 길을 걸어가겠나이다. 좁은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주여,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협착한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에게 맡기셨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할 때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하는 손을 붙드시고 기도하는 입술을 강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심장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영혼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하십시오. 믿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할 때 믿음으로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제 안에 강사 목사님과 믿음의 유유상종을 하자라는 그러한 말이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잘하든 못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하는 것입니다.
아멘.
결과는 하나님이 다 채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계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상황을 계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편을 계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믿음의 유유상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두려움이 오면 기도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두려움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거는 믿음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여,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하게 주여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서는 줄로 믿습니다. 골리앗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제 작은 거 큰 거 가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주여, 믿음에 핑계대지 아니하고 그냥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상황과 형편을 초월하며 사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내 마음에 더욱 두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주여, 내가 하나님 나라 상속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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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여, 내게 큰 믿음 있길 원합니다. 내게 담대한 믿음 있길 원합니다. 내게 용기의 믿음 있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주여, 다윗에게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내 앞에 골리앗을 마땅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주여, 믿음의 결단, 믿음의 용기가 우리 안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남들이 하지 않는 그 처음 일을 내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처음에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